태몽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정보와 지식을 전달하는 채널.
태몽은 꿈의 상징적인 의미를 해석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래에는 일반적으로 알려진 태몽의 꿈 종류 중 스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침표. 날개를 가진 새. 자유와 독립을 상징합니다. 떨어지는 이불. 불안이나 불안정한 상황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눈물. 감정적인 스트레스나 슬픔을 나타냅니다. 출산. 새로운 아이디어, 프로젝트 또는 창조적인 생각을 나타냅니다. 비행기. 목표 달성이나 새로운 경험을 상징합니다. 미로. 혼란과 어려움을 경험하는 상황을 나타냅니다. 불. 열정, 분노 또는 변화를 상징합니다. 몰래 카메라. 사생활 침해나 불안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쫓는다. 문제나 과제를 피하려는 욕구를 나타냅니다. 반복되는 시험, 스트레스나 불안을 상징합니다. 길 잃음. 방향을 잃거나 목표를 잃는 것을 나타냅니다. 침몰하는 배, 어려움이나 실패를 상징합니다. 가는 다리. 변화와 진보를 나타냅니다. 물고기. 풍성한 풍요와 행운을 상징합니다. 거울. 자아나 외모와 관련된 자아 인식을 나타냅니다. 죽음. 변화나 새로운 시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비. 정화나 새로운 시작을 상징합니다. 전화를 받는다. 소식이나 연락을 기다리는 상황을 나타냅니다. 도망치기. 현실에서 어려운 상황을 피하려는 욕구를 나타냅니다. 잃어버린 물건 찾기. 분실된 것을 되찾거나 잊은 것을 상기시키는 상징입니다. 이는 일반적인 해석이며 꿈은 개인의 경험과 상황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꿈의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꿈을 꾼 사람의 개인적인 상황과 감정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